네, 계속해서 구십오 페이지 예, 칠 장 고장 계산인데요. 어, 고장 계산은 회로 이론에서 팔 장 대칭좌표법에서 언급한 부분과 거의 동일합니다. 예, 고장, 뭐 전기선로가 고장이 났다, 지락고장, 뭐 단락고장, 단선고장 이런 것들이에요. 아, 칠 장에서 하는 것은 뭐 거의 뭐 전력공학 시간에 한 거기 때문에 일단 칠 장은 넘어가 보겠습니다. 넘어가 보고요. 팔 장 중성점 접지 방식과 유도장애. 팔 장부터는 거의 다 암기 부분입니다. 거의 암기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큰 맥락만 잡아 드리겠습니다. 일단 중성점 접지는, 예, 중성점 접지는, 예, 우리가 중성점 접지를 왜 하느냐 하면은 일단 첫 번째 사람의 안전, 그 다음에 뭐 기기의 보호, 뭐 이런 것들이에요. 보세요. 우리가 삼상에서 중성점이란 말 자체가, 예, 중성점이란 말 자체가, 중성점이 어디? 중성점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를 어떻게 한다? 이게 대지입니다. 대지. 대지 접지. 대지와 접한다 해서 이렇게 연결하는 것을 중성점 접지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면 아유, 가만히는 여기에 중성점 접지 땅하고 왜 붙일까? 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정말 사람 경제적으로도 혹은 뭐 사람의 인명을 구하고 그런 면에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목적 간단히 보면 이상전압의 경감 및 발생 방지, 이상전압을 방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절연 레벨 경감, 이거는 동과 관련된 겁니다. 절연을, 우리가 절연 있죠. 전선에 우리가 전선을 손으로 잡아도 저게 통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절연인데, 그 절연을 레벨을 어떻게 낮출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얘 접지를 묶으면요, 접지선을 해주면. 그 다음에 계전 기기의 확실한 동작, 기기를 동작시켜서 기기나 사람을 보호하는 그런 목적을 하는 것이 중성점 접지인데, 이 중성점 접지는 첫 번째 비접지 있어요. 비접지는 델타 결선에서요. 델타 결선에서 얘는 비접지가 아니고 못하는 거죠. 접지. 델타 결선은 접지할 중성점, 여기 이거 중성인데 선이 없죠. 델타 결선은 접지를 못하기 때문에 비접지가 되는 겁니다. 비접지고, 근데 직접 접지입니다. 직접 접지. 나머지들은 전부가 Y 결선이죠. Y 결선인데 직접 접지, 지금처럼 직접 연결한 거. 그 다음에 저항 접지.
저항 접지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데 여기에 이렇게 저항을 연결한 것. 그 다음에 소리액터 접지는, 소리액터 접지는 저항 대신에 리액터, 코일을 연결한 것, 이런 것이 종성적 접지입니다. 네, 굉장히 뭐 외우실 부분만 외워주시면 굉장히 단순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유도장애 볼게요. 유도장애. 유도장애는 뭐 이런 겁니다. 우리가 전력선이라고, 전력선이라는 것이 전기가 지나가는 선입니다. 전력선. 그 다음에 여기에 통신선이 지나갑니다. 통신선이 지나가면은 보세요. 전력선에 전류가 흐르면 여기에 의한 자기장이 발생하죠. 이렇게 자기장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뭐? 유도되는 자기장에 의해서 통신선에 장애를 일으킨다 해서 유도장애 이런 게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고요. 전력선이 이렇게 지나가면 전력선이 있고 통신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전력선에 전압이 있죠. 여기에 걸린 전압이 있으면 이렇게 이 전압 때문에 여기에도 전압이 생겨버려요. 통신선에 원래 전압 없었는데 이 전력선 옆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여기에 전압이 걸려서 전류가 흘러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유도장애도 있는데 전자유도장애, 정전유도장애라고 합니다. 정전유도장애, 전자유도장애, 예, 이런 것들이요. 유도장애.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안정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안정도 용어를 하면서 한 번 정도는 다루었던 부분이에요. 안정도는 뭐? 안정하게, 예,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능력. 어. 안정하게 전력을 공급을 많이 하면 안정도가 크다. 전력 공급을 많이 못하면 안정도가 작다. 이것이 안정도라는 겁니다. 안정도. 그래서 안정도의 종류가 정태 안정도, 그 다음에 과도 안정도, 네, 정태 과도, 그 다음에 아, 동태 안정도입니다. 동태 안정도. 정태 안정, 정상 상태.
정상 상태에서 전력을 얼마나 공급할 수 있느냐? 정태 안정도, 과도 안정도, 회로 시간 했죠? 고장이 나서 변하고 있습니다. 고장이 나서 변하고 있을 때 전력을 얼마나 보낼 수 있느냐? 과도 안정도. 동태 안정도는 뭐예요? 동태 안정도는 전압이 조정되고 있습니다. 자동적으로 전압이 동작하고 있다는 거예요. 고장이 난 게 아니고 전압을 에이브이알 같은 거 있죠? 자동 전압 조정 같은 걸로 전압이 조정되고 있을 때 얼마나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동태 안정도라고 하는 거고, 이 안정도의 개념 또한 전력공학에서 중요합니다. 합니다. 예. 그 다음에 구십칠 페이지 가서 구십칠 페이지에 이상 전압 및 보호 개전 방식입니다. 이상 전압이란 것은 이상적인 전압이냐 이상한 전압이냐? 이상한 전압이죠. 뭐냐? 우리가 이상한 전압이 보통 상태보다 전압이 높거나 낮은 전압을 얘기하는데, 낮은 전압보다는 높은 전압이에요. 높은 전압이 이상 전압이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내부적인 요인과 외부적인 요인이 있는데, 내부적인 요인은 이상전압이 언제 발생하느냐? 개폐. 두꺼비 집을 열고 내립니다. 올리고 닫습니다. 그러면 올리고 내리면 그때 불꽃이 빵빵 튀는 것이 뭐? 이상전압이요. 개폐를 할 때. 보통 전압은 뭐 네 배에서 여섯 배 정도까지 뛰는 거예요. 보통이 백이라면 개폐할 때 네 배, 사백에서 육백 볼트까지 뛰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부적인 뭐, 요인은 뭐다? 뇌입니다. 뇌. 벼락이죠. 천둥 벼락. 뇌가 외부적인 요인이요. 네. 그래서 개폐서지와 외부적인 요인으로 뇌가 있습니다. 뇌. 직격뇌, 유도뇌. 직격치는 것, 유도되는 것, 그런 벼락이 있는데, 우리가 이런 거죠. 그럼 이상전압 방지 대책. 이상전압으로부터 보호하는 것, 이상전압이 발생해도 보호해야죠. 맞죠? 그래서 방지 대책으로 첫 번째 피뢰기입니다. 우리가 lightning arrester 해서 엘에이, 엘에이. 뭐냐? 보통 전기는 부하로 흘러가는데 이상전압이 발생하면 피뢰기를 통해서 그 전기를 땅으로 방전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피뢰기입니다. 피뢰기. 예. 그래서 보통 피뢰기는 변압기를 보호하는 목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피뢰기. 그 다음에 가공지선이요. 가공지선. 가공지선.
전봇대에 있을 때 이런 거죠. 우리가 보통 전선, 전봇대에 의해서 있는 전선이 벼락이 쳤을 때 얘가 이 전선에 맞으면 안 되고요. 여기에 얘는 껍데기가 있고 얘는 껍데기가 없다고 보면 너부터 맞아라는 겁니다. 얘가 가공지선입니다. 하늘에 있는 지선, 가공지선인데 얘가 벼락을 맞아서 이런 두 개 전선을 보호해주는 역할이에요. 그 다음에 매설지선입니다. 매설지선은 우리가 탑 자체에 접지저항이 있습니다. 탑에 접지저항이 있는데 탑, 철탑에 접지저항이 있습니다. 그 접지저항이 크면은, 크면은 역섬락이라는 게 걸려요. 전압이, 전류가 거꾸로 흘러버리는 역섬락이 걸리는데 그 탑각 접지저항을 감소시켜주는 지선이 매설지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매설지선 또 이상전압으로부터 예, 선로를 보호하는 겁니다. 역섬락 방지하는 것, 예, 매설지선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예, 보호계전입니다. 보호계전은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계전기를 릴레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용어할 때 많이 했죠. 이런 거 있죠. 오씨알이에요. 오씨알을 over current relay입니다. 뭐냐? 전류가 오버되면은 동작하는 거 한국말로 과전류 계전기, 과전류 계전기. 얘가 동작 왜 할까요? 전류가 오버되면은 동작해라. 왜? 보호하기 위해서죠. 사람으로부터 보호하든지 회로를 보호하든지 보호하기 위해서 오씨알, over current relay를 쓰는 겁니다. 네. 이런 것이 보호 계전인데 사용 목적 뭐 아시겠죠? 사람을 보호하고 기계를 보호하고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이고 보호계전 구비 조건, 에이 이거는 뭐, 뭐 본문에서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보셔도 어렵지 않죠. 보호하는 계전기는 뭐 정확하고 예민하고 오동작이 없고 경제적이고 이런 것들입니다. 예, 어렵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십 번에 십 장입니다. 십 장에 변전소입니다. 변전소. 얘는 우리가 오만 볼트 이상을 얘기해요. 오만 볼트 이상의 전압을 다루는 것. 이만 이천구백 볼트가 이백이십 볼트로 바뀌는 것은 오만 볼트가 안 되기 때문에 변전소로 하지 않고 변압기라고 하는 겁니다. 변전소인데 변전소 앞단을 송전, 뒷단을 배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준이 되는 거고, 우리가 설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변전소는 뭐 역할은 변전소가 전압 크게 바꾸는 게 아니에요. 여기 한전 사람들이 근무하고 있죠. 그러면서 전압을 분배시키는 겁니다. 전압을 분배시켜줘요. 골고루. 그 다음에 조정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전력 조류입니다. 전력, 전력의 흐름을 제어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변전소의 보호, 고장이 났을 때 보호해주는 역할, 변전소가 하고, 차단 기기가 있는데요. 우리 변전소가 이렇게, 변전소 이렇게 있으면, 변압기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얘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 피뢰기 있죠, 피뢰기. 우리가 피뢰기의 첫 번째 보호 목적이 변압기 보호입니다. 피뢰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차단기 십이와 달로기 디에스, 이러한 것들이 기계가 많이 들어가요. 뭐냐? 선로가 고장났다 하면은 이 변압기 보호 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차단기 있죠. 차단기. 차단기가 끊어버립니다. 선로 끊어져요. 변압기 터지기 전에 차단기가 선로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달로기는 안전빵을 위해서 <clears throat> 용어할 때 했습니다. 달로기는 얘는 차단기는 주로 큰 전류, 고장 전류 차단한 거고, 얘가 차단하고 나서 충전 전류나 나머지 찌끄레기 전류를 얘 달로기가 차단돼서 마지막으로 안전하게 차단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달로기, 달로기, 그 다음에 차단기. 차단기는 굉장히, 이 얘도 중요하지만 이 차단기도 엄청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고장나면은 믿을 게 얘밖에 없는 거예요. 고장나면은 차단기가 차단시켜줘야 선로가 보호되는 거예요. 고장나서 백 암페어 흐르던 게 천 암페어 흘렀는데 차단기가 차단 못 시켜줬다. 그러면 변압기가 흐르죠. 변압기가 흘러서 변압기 고장나고 뒷단이 고장나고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차단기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 종류가 유입 차단기 오십이, 자기 차단기 엠비비, 예. 기중 차단기 에이씨비, 공기 차단기 에이비비, 진공 차단기 브이씨비, 가스 차단기 지씨비. 예, 이러한 차단기는 용어하면서 다 했었던 거죠. 원리가 얘를 빵 쏘서 전류를 끊는 원리가 이런 것들이라는 겁니다. 가스냐 공기냐. 그 다음 전력 퓨즈는, 전력 퓨즈는 퓨즈 아시죠? 그게 자그마한 퓨즈도 있는데 큰 퓨즈, 전력 회로에서, 아, 전력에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전력계통에서 사용하는 전력 퓨즈는 큰 거예요. 똑같이 차단기가 차단시켜서 전류를 차단하는 것처럼 퓨즈도 끊어져서 차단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차단.
네. 그 다음 십일 장 가서, 십일 장 가서 배전 방식과 전기 공급 방식입니다. 전기를 받는 방식이고 그 전기를 받아서 전기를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전기 공급하는 방식인데, 일단 배전 방식은 있죠. 배전 방식은 전기를 어떻게 받느냐, 어떻게 받느냐. 예를 들어 전기를 이렇게 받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 집이, 여기 다 집이에요. 다 집. 뭐 이런 식으로 나뭇가지처럼 생겼죠. 전기를 여기 전기 공급해주는 나뭇가지처럼 생겼습니다. 가지식, 수지식, 뭐 영어로 하면 트리입니다. 트리. 뭐 이런 것들을 배전 방식 중에서 가지식, 수지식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전기를 공급한 이런 환상을 그려, 환상을 그려서 네, 변압기에서 공급해주는데, 이러한 루프죠. 루프를 그린다. 한국말로 환상식입니다. 환상식. 네, 환상식. 그 다음에 뭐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뭐 뱅킹 방식, 뱅킹 방식. 네. 배전 방식, 뱅킹 방식. 그 다음에 이런 거요. 뭐, 음, 뭐 이렇게. 음, 이렇게. 이거 뭐요? 그물처럼 설켜 있다고 해서 그물식, 네트워크 혹은 망, 망상식이라고 합니다. 망상식. 이런 방식이 배전 방식이 있습니다. 이런 방식이. 그 다음 전기 공급 방식은 아실 겁니다. 아이고, 단상 이선식, 우리 가정 단상 삼선식, 옛날에 사용 단상 삼선식, 델타 결선 삼상 삼선식, 와이 결선 삼상 사선식, 그러한 방법이 있다고요. 있고, 있고. 그 다음 배전에서 중요한 게 이런 것도, 우리가 전화 보면 뭐 삼천삼백에 육천육백, 그 다음 이만 이천구백에, 그 다음에 육만 육천에, 그 다음에 십오만 사천에, 삼십사만 오천에, 칠십육만 오천까지 우리나라 전압이 이렇게 돼요. 뭐 전압을 계속 이렇게 승압합니다. 전압을 승압해요. 이런 철탑 하나 만드는데 제가 만들어 보지 않았지만 십억씩 들어간답니다. 엄청 많은데 이렇게 악을 쓰고 위험한데도 이렇게 승압을 하는 거예요. 전압을 계속 높여주는 이유입니다. 왜 그러냐면 승압을 하면은 초기 건설비는 많이 드는데 철탑이나 이런 것들 비싸기 때문에 많이 들긴 하지만은 이런 거죠. 나머지 빼고 다 좋다는 거예요. 다 좋은 겁니다. 승압을 하면은, N배 승압을 하면은 전력 손실의 단면적 전압 강하율은 반비례, 제곱의 반비례 떨어지고, 공급 전력 공급 거리는 제곱 비례해서 커지고, 전압 강하는 전압에 반비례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보시면 다 좋은 거죠. 다 좋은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사 번은 전원의 종류별 특징입니다. 전원의 종류는 두 가지, 직류가 있고 교류가 있습니다. 직류 방식, 교류 방식의 특징. 교류는, 교류는 이게 예전에 직류는, 직류는 에디슨이, 에디슨이 주장했고요. 교류는 패러데이가 주장했는데, 예, 지금까지 모든 설비가 패러데이 주장에 따라서 교류로 설비되어 있죠. 예, 교류로 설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직류 많이 쓰다 보니까 또 직류로 송전하는 건 어떨까 하는 그런 의견이 나왔다는 거죠. 나오니까 직류와 교류의 특징을 한번 봅니다. 교류 송전 방식은 변압기를 이용할 수가 있다고. 제일 좋은 게 이거예요. 뭐 다른 것도 있겠지만 제일 큰 게 이겁니다. 교류는 패러데이 렌즈 전자유도 법칙 변압기를 이용해서 전압의 크기를 쉽게 바꾸는 겁니다. 예, 쉽게 바꾸는 거예요. 근데 직류는 전압 크기 바꾸는 그게 문제입니다. 앞에서 보자 전압을 N배 승 전압 크기 하면 다 좋은데 안 좋은 게 직류는 전압 크기 바꾸기 힘들기 때문에 얘 전압 크기 바꾸려면 인버터, 컨버터 이런 것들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게 용량이 커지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안 좋은 겁니다. 음. 한번 읽어보시면은 뭐 괜찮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전력 마지막 십이 장 배전선로의 부하 특성 및 운용입니다. 배전선로의 부하 특성 및 운용. 부하 특성입니다. 일단 부하 특성에서 수용률이라고 하면, 수용률은 어렵게 보지 마시고요. 쉽게, 정말 실기에서도 많이 나오는 거고요. 필기에서도 중요한 겁니다. 수용률이라는 것은 전체 설비 중에서, 전체 설비 중에서 우리가 전체 설비가 있습니다. 우리 집에 가전제품 열 개라면 그 중에서 열 개를 다 쓰면은, 열 개, 열 개 다 쓰면 수용률이 백 퍼센트일 거죠. 맞죠? 근데 일반적으로 전체 설비 중에서 어떻게? 최대 사용 전력입니다. 우리가 진짜 우리 집에 히터도 있고 에어컨이 있는데, 히터도 있고 에어컨이 있는데 히터, 에어컨 둘 다 쓸 일은 잘 없죠. 거의 없죠. 예. 그래서 수용, 우리가 전체 설비에 대한 실제 최대 사용 전력분은 좀 작습니다. 그것을 수용률이라고, 우리가 이것을 최대 사용 전력을 기준으로 변압기 용량을 결정하는 겁니다. 변압기 용량. 얘 수용률이요. 다시 최대 설비 용량분의 최대 사용 전력, 최대 수용 전력입니다. 예. 그리고 얘를 가지고 변압기 용량을 구할 때, 요 변압기 용량이요. 그럼 보세요. 최대 사용 전력이 변압기 용량이니까 변압기 용량은 넘어가니까 곱하기 전체 설비가 되는 거죠. 전체 설비. 여기에 뭐 역률이나 효율이 있으면 나눠주면 되는 거고요. 일단 수용률의 개념이 뭐다? 수용하는 율입니다. 수용하는 율. 예. 그래서 부동률은 뭐냐? 큰 차이가 이거요. 수용률은 한 집, 뭐, 한 시설, 한 구역을 얘기하는 건데, 부동률은 다수 수용가입니다. 다수 수용가. 이 집, 저 집, 이 아파트, 저 집, 저 아파트 많은 겁니다. 다수 수용가에서 변압기 용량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률은 보통 다수 수용가에서 합성 최대 전력이요. 합성 최대 전력분의 부동률은 합성 최대 전력분의 뭐? 각 수용과 최대 수용 전력의 합. 각 수용과 각 수용과 합. 이건 뭐냐면 시간대에 따라 틀려요. 얘는 얘는 동시간이에요. 동시간. 같은 시간. 같은 시간 동안 합성 최대 전력이고, 얘는 시간을 안 가린 그냥 일반적인 최대 수용 전력입니다. 요건 일보다 커요. 수용은 일보다 작은데 부동률은 일보다 큽니다. 네, 부동률은 다수 수용과에서 변압기 용량 구할 때 쓰는 식이다. 요 정도 뭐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부하율이란 것은, 부하율은 뭐냐면 우리가 최대 전력분의 최대 전력분의 평균 전력의 비율을 부하율이라고 합니다. 지금 했는 거 있죠? 아유, 수용률, 부동률, 부하율은 엄청 중요한 거예요. 시험에서 너무 자주 나오는 겁니다. 지금 수용률, 부동률, 부하율 한번 들어만 보시고, 들어만 보시고 본 교재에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배전선로의 전압 조정 봅니다. 그러면 아, 배전선로에서 전압 조정이 뭐냐? 내가 만약에 우리 집 이백이십 볼트죠? 이백이십 볼트 쓰는데 우리 집이 조금 멀리 있습니다. 멀리 있어서 여기서 우리 집까지 오는데 도중에서 오십 볼트 깎아먹고 우리 집에 오니까 얼마가 됐느냐? 백칠십 볼트가 됐더라는 겁니다. 음. 근데 우리 집에서 전기를 텔레비전을 본다, 냉장고로 돌린다라고 했을 때 이백이십 볼트가 와야지. 우리 집 텔레비전 이백이십 볼트짜리 사놨는데, 아니 우리 좀 멀다고 해서 오십 볼트 떨어지고 백칠십 볼트가 도착하면은 안 되죠. 안 됩니다. 그래서 배전선로의 전압 조정, 만약에 우리 집이 전압이 커졌다라고 하면은 떨어뜨리고 떨어졌다면 높여주는 거예요. 그래, 전압을 조정하는 방법이 뭐가 있다면 변압기의 탭을 조정하는 거예요. 변압기 아시죠? 권수비예요. 권수비. 권수비 조정하면 전압, 이 차 전압이 조정되는 건 그 변압기 탭. 그 다음에 단권 변압기라고 해서 전기기기 시간에 잠시 언급을 했습니다. 단권 변압기라고 해서 얘는 승압기라고 합니다. 승압기. 승압기. 그 다음에 하나가 뭐냐면 단권 변압기, 승압기 말고 유도 전압 조정기라고. 유도 전압 조정기.
뭐 혹은 뭐 슬라이닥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슬라이닥스 이런 것들로 전압을 조정하는 겁니다. 이것이 배전선로 전압 조정 방법이에요. 네. 전력공학 기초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전력공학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암기할 부분이 실제로 많습니다. 많아서 좀 그 작전을 세우실 때, 공부 계획을 세우실 때 암기 위주로 해도 돼요. 편합니다. 편한데 조금만 시간 나실 때 실기 부분을 대비해서 조금만 깊게 해주시길 바라는 겁니다. 필기 합격하고 실기는 뭐 한 달 반, 뭐 두 달이 안 돼요. 그 시간 다 하기 힘들기 때문에 전력도 암기하시면서 조금만 깊이를 두시면서 공부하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 전력공학 마치고요. 저는 전기설비 기술기준 및 판다 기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